잠시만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 돈은 늘 제자리일까? 내 주변 사람들은 다들 돈을 불렸다는데 왜 나만 여전히 같은 자리일까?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나는 투자 운이 없다. 나는 머리가 좋은 편도 아니다. 나는 큰 돈이 없어서 시작도 못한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적은 돈을 큰 돈으로 만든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도 아니었고 운이 좋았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한 가지, 단 하나의 전략만 꾸준히 사용했습니다. 자, 이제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여러 정보에 휘둘리고 있지는 않나요? 뉴스에서는 달러가 좋다 하고 며칠 뒤에는 일본 돈이 좋다 하고 또 어떤 날은 금이 뜬다 하고 유튜브에서는 어느 코인이 폭등한다 하죠. 그럴 때마다 마음이 흔들립니다. 지금이라도 달려가야 하나, 지금 안 사면 뒤처지는 건가, 혹시 내가 또 기회를 놓치는 건 아닐까? 이 불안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계속 옮겨 다니는 것. 왔다 갔다, 팔았다 샀다, 이 정보 저 정보. 하지만 결론은 언제나 같습니다. 돈은 움직였는데 자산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을 우리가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세상은 너무 빠르고 정보는 너무 많고 흐름은 순식간에 바뀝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지점에서 많은 평범한 사람들을 부자로 만든 전략이 등장합니다. 이 전략은 정말 단순해서 오히려 가볍게 생각하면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전략이 사람들의 미래를 바꿔놓았습니다. 그 전략을 바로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더 강하게 와닿도록 하나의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한 중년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오랫동안 내 돈은 늘 제자리라는 생각에 좌절감이 컸습니다. 아이들도 키워야 했고 생활비도 빠듯했고 투자는 자신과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한 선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큰 돈을 벌려고 하지 말고 지금 당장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도 말라. 그 대신 한 가지를 꾸준히 해봐라. 그게 쌓이면 내 인생이 달라질 거다. 이 말이 그녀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작은 금액이지만 한 가지 전략을 선택해 조용히 아주 천천히 시작했습니다. 그 전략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기다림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기다릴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 내가 이기려고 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시장에 통발을 걸어놓고 물고기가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방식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기다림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다림에도 방향이 필요합니다. 방향 없는 기다림은 방치지만 방향 있는 기다림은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 기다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분산이라는 기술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갖고 계신 불안은 아마 이런 것일 겁니다. 혹시 떨어지면 어떡하지? 혹시 내가 산 게 잘못된 선택이면 어떡하지? 혹시 시장이 뒤집히면 어떻게 하나? 그래서 기다릴 수가 없는 겁니다. 기다림이 두려운 이유는 내가 한 곳에 돈을 몰아넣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서 적은 돈을 큰 돈으로 만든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차이가 생깁니다. 적은 돈을 키운 사람들은 시장의 움직임을 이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지금 잡으려고 뛰어가면 물고기를 놓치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항을 여러 군데에 두었습니다. 주식이라는 강에도 하나, 채권이라는 계곡에도 하나, 금이라는 바위 틈에도 하나, 해외 시장이라는 넓은 물에도 하나. 어떤 물고기가 들어올지는 몰라도 어딘가에는 반드시 생긴다는 걸 알았던 거죠. 이 방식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첫째, 내가 조급해지지 않는다. 둘째, 시장이 빠르게 움직여도 내가 따라갈 필요가 없다. 셋째, 기다릴 수 있게 된다. 이 기다림이 바로 적은 돈을 큰 돈으로 바꾸는 핵심 원리입니다. 이제 다시 경기도에 사는 그 여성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녀는 처음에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습니다. 어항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두었고 하루하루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흔들릴 때마다 참고 남들이 좋다 할 때도 뛰어들지 않고 남들이 포기할 때도 가만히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는 시장을 따라다니는 것을 멈추고 시장이 나에게 오도록 기다리기로 했다. 시간이 지나자 그녀가 두었던 여러 통발 중 몇 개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였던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 오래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적은 돈을 큰 돈으로 바꾼 사람들의 단 하나의 공통된 전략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속으로 이렇게 느끼고 계실 겁니다.
왠지 이 이야기가 내 이야기 같다. 나도 늘 조급했고, 나도 늘 흔들렸고, 나도 늘 늦었다는 생각 때문에 시작도 못했다. 하지만 이제 아셔야 합니다. 승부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고 성공은 타이밍이 아니라 구조라는 사실을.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은 아직 전략의 전반부에 불과합니다. 왜 이 전략이 실제로 자산을 크게 만들게 되는지, 시간이 어떻게 우리 편이 되는지, 그리고 시니어가 지금부터라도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행법이 무엇인지, 이 모든 이야기는 이제 곧 이어지는 다음 부분에서 조금 더 깊이, 조금 더 현실적으로 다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돈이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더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조금 전 이야기에서 우리는 경기도에 사는 한 중년 여성이 여러 통발을 조용히 펼쳐두고 흔들림 없이 기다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누구보다 빨리 움직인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 오래 버텼고 그 기다림 속에서 돈이 스스로 자라기 시작했죠. 그렇다면 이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대체 왜 시간이 흐를수록 돈은 커질 수밖에 없을까요? 왜 몇몇 사람들은 같은 기간을 보내도 더 많은 자산을 만들까요? 그 이유는 단순하지만 평생을 바꿀 만큼 강력합니다. 시간은 우리를 배신할 때도 있지만 돈을 배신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진실이 등장합니다. 돈은 움직이면 줄어들지만 쌓이면 자라고 기다림이 더해지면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나는 늦었다. 지금 시작해도 소용없다. 이 마음 때문에 멈추는 것입니다. 하지만 돈은 나이와 상관없이 흐름에만 타면 자라기 시작합니다. 돈이 커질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는 습관이 자산을 만든다는 점입니다. 조금씩 넣어도 길게 반복되면 시간은 그 과정에 힘을 실어줍니다. 흐르는 물이 돌을 깎듯 작은 돈도 방향만 맞으면 크게 자랍니다. 두 번째 이유는 분산된 자산은 서로를 지켜준다는 점입니다. 어느 한 곳이 흔들려도 다른 곳이 받쳐주기 때문에 전체 흐름은 안정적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기다릴 수 있게 되고 기다릴 수 있으면 결국 커지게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상 전체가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기업은 커지고 기술은 확장되고 나라의 경제는 길게 보면 올라갑니다. 그 상승의 힘 위에 내 자산이 올라타 있기만 해도 돈은 나보다 먼저 달립니다. 이제 여러분께 조금 더 구체적인 전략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내가 이해하는 자산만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걷어내는 것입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자산은 조급함과 불안을 키워 기다림을 깨뜨립니다. 둘째, 손대지 않는 계좌를 하나 만드는 것입니다. 이 계좌는 내가 고른 통발을 담아두는 곳이 되고 한번 담으면 쉽게 열어보지 않는 습관을 만드는 공간이 됩니다. 셋째, 시장 뉴스에 반응하는 시간을 과감히 줄여야 합니다. 시장은 언제나 떠들고 언제나 자극을 줍니다. 하지만 자산은 조용한 사람에게 먼저 열립니다. 넷째, 내 돈이 자라는 순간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작게라도 늘어난 흐름을 적어두면 기다림의 확신이 커지고 중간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제 다시 경기도에 사는 그 여성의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는 시장을 따라다닐 때는 늘 불안했고 늘 조급했지만 기다릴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나서는 내 돈이 일을 하기 시작했다. 그녀가 했던 일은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큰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었고 특별한 재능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방향을 잡고 시간에 맡길 수 있는 용기, 그 용기만 있으면 적은 돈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시나요? 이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지금부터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이야기라는 것. 그러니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돈을 키우는 힘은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어디로 뛰어갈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통발을 둘지를 정하는 것. 어떻게 빨리 갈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오래 버틸지를 정하는 것. 여러분의 자산은 앞으로도 계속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흔들릴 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구조를 가진다면 그 흔들림은 결국 성장의 사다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지금 어떤 통발을 준비하고 있는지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